10번 보세요. Fx 그래프를 일단 그려봅시다. Fx는 여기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으면 sin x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뭐 요런 모양, 여기 2파이까지, 여기가 파이겠죠? 그런데 k sin x 마이너스 2분의 1은 k가 양이면 뭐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근데 어딘가 a에서부터 2파이까지는 요거라야 되는데, 문제는 fx의 절대값이 최대값이 2분의 1이라고 했는데 지금 요 2파이 근처로 간 요 부분이 무조건 절대값이 2분의 1보다 크죠. 그래서 k가 양수라서 요 초록색 모양이 나오면 문제 조건을 만족 안 합니다. 그래서 k가 양수는 안 되고, 그러면 k가 음수라면 뭐 요런 모양이 돼야 되겠네요. 그럼 어디선가 이제 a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, 지금처럼 a가 요런 데 있으면 요 sin x 마이너스 2분의 1이 지금 요쪽으로 내려가 버리면 절대값이 2분의 1보다 크죠. 그래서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a가 파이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그러면 a가 파이보다 작은 요런 데 있으면 다시 이번에는 사인을 요렇게 가다가 요 sin x 마이너스 2분의 1로 요렇게 가다가 그 다음부터 a 이후부터는 k sin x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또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따라가야 되죠. 그럼 이쪽이 또 절대값 2분의 1보다 크죠. 그래서 a가 파이보다 작은 데 있으면 안 되니까 a는 파이 이상이라 해야 돼요. 이 두 개를 만족하려면 a는 파이밖에 없네요. 그죠? 네, 그래서 이제 a가 파이니까 a가 파이고 k는 음이라 해야 돼요. 점점 결론에 k는 음이라 해야 되니까 요걸 가지고 다시 그래프를 그리면 요런 모양이 될 겁니다. 여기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고 0에서 파이까지는 요거, 그 다음에 파이에서 부터는 뭐 요런 모양으로 2파이까지는 요렇게 돼야 되고, fx는 0의 실근의 개수는 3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딱 한 개만 가져야 실근이 3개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요런 모양이다. 그럼 k가 뭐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도 바로 나오네요.
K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나왔고, F 절대값 x가 4분의 1이 되려면 그러면 여기 4분의 1 있을 거고 마이너스 4분의 1 있겠죠. 그럼 근들의 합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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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를 더하면 여기 2분의 파이를 4개 더한 거랑 같겠죠. 그래서 2분의 파이 4개 더하면 2파이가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여기 2개를 더하면 여기가 2분의 3파이니까 2분의 3파이를 2개를 더한 3파이가 나오겠죠. 그래서 근들의 총합은 5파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S는 5파이. 그러면 구하라고 한 거는 20에 파이분의 A가 파이, S가 5파이, K가 마이너스 2분의 1, 20 곱하기 6, 120에다가 10을 빼면은 110이 나오겠네요. 그래서 110이 답입니다.